안녕하세요. 음악카게 히도리입니다. 오늘 제가 오랜만에 먹방 컨텐츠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 오늘 이번 시간에 한번 먹어볼 음식은 맘스터치 치킨앤버거입니다. 제가 두 번째로 맘스터치 치킨앤버거를 먹는 건데요. 제가 고등학교 3학년 때 이후로 한 번도 먹어보지 못했어요. 안 먹었어요. 그래가지고 오늘 오랜만에 한번 먹어보는데 정말 얼마나 맛있는지 정말 기대가 되는군요. 자, 일단 먹기 전에 내용물부터 한번 보여드려야죠. 자, 와, 어때요? 아주 그냥 알차죠? 정말 그 옆편에 있는 그 롯데리아 맥도날드보다 이게 100배 1000배로 더 나아요. 롯데리아하고 맥도날드는 그냥 양이 아주 그냥 쥐꼬리 많은데 이건 아주 그냥 푸짐하니까. 게다가 치킨이야. 치느님과 햄버거의 조화 아주 마음에 들어요. 일단 계속 쌉소리하면 이거 식으니까 일단 지금 당장 먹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잘 먹겠습니다. 그럼 한 입. 아, 진짜 맵다. 사실은 제가 불사이 버거를 시켰거든요. 그래서 좀 매워요. 아, 역시 치킨하고 빵이랑 같이 먹으니까 진짜 맛있어. 여기에 야채도 알차고. 오, 스웩. 안 되겠다. 이거 받치서 먹자. 잠깐만. 빨대. 빨대. 난 빨대 쓰지 않아. 그냥 마셔. 이렇게. 오! 트림 안 나오게. 아, 됐다. 또 트림할 뻔했네.
상쾌해. 자, 마저 다 먹죠. 자, 마지막은 감자튀김. 맘스터치의 묘미는 바로 햄버거가 아니라 이 감자튀김이 최고거든. 물론 내 생각만 그럴 수도 있겠는데 맘스터치 먹어봤던 사람들은 가끔씩 그런 얘기를 해요. 여기 감자튀김 있죠? 자, 내용을 확실히 보여줘야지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쳐봐봐. 아주 맛있어 보이지? 아, 카메라 좀. 아, 됐다. 자, 여기 토마토 케찹. 야. 그리고 와. 원래는 찍어 먹어야 되지만 나는 부어서 먹는 스타일이야. 이런 걸 부먹 스타일이라고 하지. 됐어. 자, 한번 먹어볼까.
역시 감자튀김은 맛있어. 정말 꿀맛이야. 자, 이렇게 초점을 이렇게 맞춰주시고, 그리고 아, 목이 메요. <clears throat> 오, 아슬아슬했다. 오늘 맘스터치 치킨앤 버거 세트 완벽하게 클리어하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저는 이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히요나라.